자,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면 맨위치입니다. 이거 어디서 봤냐면 유맛이라는 채널이 있어요. 미국에서 맛있는 것들 약간 소개해 주시는 정보 채널 같은 곳인데 얼마 전에 올라왔어요. 맨위치라고. 그래가지고 이름만 보세요. 의심스럽잖아요. 사람 고기인가? 그런 느낌이잖아 약간. 놀랍게도 제가 외국 생활하는 동안 얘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근데 이게 뭐냐면 소스예요. 안에 고기는 안 들었어. 고기를 볶은 다음에 이 소스를 넣어서 이 지금 사진에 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는 거죠. 이게 Sloppy Joe라고 하는 건데 여기 보면 오리지널 Sloppy Joe 소스라고 써 있잖아요. Sloppy Joe가 뭐냐면 보통 햄버거는 이제 다진 고기 이렇게 치대가지고 패티를 만들어가지고 하잖아. 근데 얘는 그냥 다진 고기를 치대지 않고 소스랑 해가지고 볼로네제 소스? 그런 토마토 미트 소스처럼 만들어서 햄버거 빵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는 겁니다. 햄버거처럼. 자, 40평생 한 번도 안 먹어본 맨위치라는 녀석 오늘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그냥 맨위치 버거만 만들면 좀 그래가지고 최근에 그 인스타에서 개 많이 나오고 있는 이 구워 먹는 치즈 있어요. 이걸로 좀 끔찍한 햄버거를 만들어 가지고 먹을 겁니다. 자, 일단 해야 될 건 뭐냐, 고기를 구워야 됩니다. 고기를 볶아야 되는데 저는 불맛 고추기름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Koreanized 버전이라고 해야 될까? 그리고 놀랍게도 햄버거기 때문에 beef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햄버거 고기는 beef가 기본이니까. 요리는 너무 귀찮고 시간이 많이 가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요리를 해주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들을 매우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일 확률이 높아요. 또는 스스로를 위해서 요리하면 자기 자신을 아주 사랑하는 자기애가 넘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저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유튜브를 위해서 하는 거죠. 소금을 살짝 넣고 후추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많이요. 더 많이요. 자, 이제 볶는 동안에 소스를 까야 되는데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일이 일어났어요. 2025년인데 말이죠. 원터치 캔이 아니더라고요. Do not try this at home. 방송 준비할 때 캔 따개를 사야겠다는 생각 안 했냐고요? 방금 전에 알았습니다. 뭔가 토마토 소스와 케찹을 반반 섞어 넣은 것 같은 그런 매우 새콤하고 신기한 향이 나고요. 농도는 토마토 소스의 그것과 비슷합니다. 자, 레시피를 좀 읽어보도록 하죠. Cook meat, add manwich sauce, ask to be called chef. 셰프로 불리기를 기대한다. 아니, 레시피가 몇 분인지를 알려줘야지 뭔 셰프인 걸 시간이 없잖아. 아니 봐봐, 레시피가 cook beef, add sauce, ask to be called chef. 아니 씨. 그리고 지금 눈이 좋으신 분들은 알아챘을 텐데 이 토마토 소스는 끓일 때 X하게 튑니다.
자, 그럼 소스가 완성되는 순간 약간 좀 주변 정리를 하고요. 빵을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뜨거운 열기가 위에 팬에 전달이 되기 때문에 이 위에 팬에서 우리는 빵을 구울 수 있을 거예요. 저의 이론대로란 말이죠. 뜨겁네요. 이렇게 에너지를 절약하는 게 2025년을 살아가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 정도로 뜨겁진 않을 거라고? 여기에서 계란이 익는 걸 보여줘야 믿을 건가요? 그렇다면 저 목진아! 계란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이 만약 익으면 계란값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은 전혀 익지 않고 있고요. 시간을 좀 둬보도록 하자고요. 자, 계란값 감사합니다.
계란이 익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또 오늘 계란값을 충당합니다. 약간의 타는 냄새가 나기 시작을 했는데 불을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식 햄버거는 기본적으로 그 차콜 그릴의 향이 나야 되기 때문에 조금 탄 맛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자, 이 정도는 된 것 같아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눈을 조심하시고 방금 튀었어요. 탄 게 아니에요. 숯불 향이라니까요. 숯불 없이 숯불 향을 내는 법을 지금 가르쳐 드린 거 아니에요. 자, 평범한 햄버거는 먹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첫 끼이기 때문이죠. 맛있는 걸 먹어야 된다는 생각이 저를 파괴적인 아이디어로 끌었습니다. 햄버거 빵은 예로부터 아래쪽이 6, 위쪽이 4로 자르는 게 근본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아래턱이 위턱보다 세기 때문이죠. 라고 어떤 만화책에서 봤어요. 정확한지 모릅니다. 빵을 토스트 할 건데 살짝만 토스트를 할 거고요. 여기서 핵심이 뭐냐? 바로 이 치즈입니다. 한 1년 전부터 저를 그렇게 괴롭혔어요. 이 치즈가. 구워 먹는 치즈인데 인스타그램에 계속 나오더라고. 되게 비싸더라고. 되게 두껍네요. 이거를 두 개를 쓰면은 폭력적인 비주얼의 빵이 나오겠죠? 하지만 저는 그렇게까지 폭력적인 걸 원치 않기 때문에 이거를 절반으로 슬라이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갈죽으로 했으니까 이걸 좀 여기다 넣어주고요. 빵을 얹고요. 프레스! 치즈는 안 넣고 빵만 타죠?
오늘 요리 컨셉이 꼭시 음식으로 술을 만드는 건가요?
빵이 아주 그냥 이쁘게 잘 구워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빵을 잘 구워봤고요. 합체를 해보도록 하죠. 빵이 굉장히 잘 구워졌네요. 여러분만 알고 있는 거예요. 당신들만 조용하면 진실은 밖으로 새나가지 않는다고. 자, 놀랍게도 눈 깜짝할 사이에 맨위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생각보다 짜지 않고 생각보다 시지도 않아.
약간 토마토 소스랑 돈가스 소스랑 데미글라스 소스 이런 게 섞인 것 같아. 근데 놀랍게도 막 굴소스처럼 감칠맛이 막 터지는 맛이 아니야. 분명히 통조림에서 꺼냈는데 자연의 맛이 숨겨져 있어. 약간 할머니가 만든 맛 같은 그런 느낌인가 봐. Grandmama's Secret. MSG가 느껴지지 않는 그 아슬아슬한 선을 굉장히 잘 탔어. 잘 만드는데? 이게 약간 그런 거를 대상으로 만들어졌대요. 저녁을 하고 싶은데 시간을 많이 쓰고 싶진 않지만 MSG 범벅 음식을 만들어주고 싶지 않은 어머님들의 마음을 저격하기 위해서 만들었다. 뭐 이런 캐치프레이즈가 있더라고. 생각보다 굉장히 건강한 토마토 맛이고, 솔직히 얘기해서 이걸로 파스타 만들잖아? 은박지 파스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맛이 굉장히 자연스러워. 은박지 파스타 토마토 소스 되게 인위적인 토마토 소스 나쁘지 않은데? 맨위치 치즈버거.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먹다 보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질질. 이래서 슬로피 좁니다. Sloppy, 질질. 와, 이거 맛있다. 굉장히 폭력적인 맛이다. 그릴 치즈랑 토마토 소스가 원래 <clears throat> 개 지리는 조합이란 말이야. 그릴 치즈 두 개 사이에 지금 토마토가 잔뜩 들어간 고기를 넣고 먹는 맛이야. 좋은데? <clears throat> 맥주를 부르는 맛이다. 채소는 단 한 톨도 들어가지 않았는데 그게 훨씬 더 좋아. 내가 봤을 때 다음에 뭐 인챈트 사람들한테 밥 해주고 이런 거 할 때 이런 걸 해주잖아? 정신이 나가. 가서 무슨 뭐 알리올리오? 다 필요 없어. 간고기, 토마토 소스, 치즈, 계란. 이 빵에서 면만 바꾸면 이게 은박지 파스타야 이거. 압도적이네. 굉장히 폭력적이고 단순하고 무서워. 한 단어로 줄여서 돼지 같은 맛이라고 할 수 있어. 돼지버거로 하자고? 근데 돼지는 단 1g도 들어가지 않았는데 돼지버거가 되는 거야? 이걸 넣어서 뒤에 딱 킥이 와. 살짝 매콤한 맛이 느끼함을 잡아준다고나 할까? 굉장히 성공적인데요. 맨위치. 남녀노소가 다 좋아할 맛? 모르겠어. 나는 맛있어. 자, 그리고 어제 그 침착맨님 방송 가서 얘기했던 니케 콜라보 디저트가 있길래 시켜봤는데, 여러분 시키면서 놀란 게 하나 있어. 16,400원이야 이거. 이거 3개가 16,400원이 아니야. 구성이 어떻게 나오는 줄 알아? 이거 디저트 하나, 그 다음에 포토카드 하나, 열쇠고리 하나, 음료. 저 같은 경우는 아메리카노예요. 그래서 16,400원이야. 그래서 16,400원짜리 원래 4개를 시키고 싶었는데 그렇게 시키면 64,000원인 거야. 그래서 그렇게는 못 시켰고, 케이크 세트로 해가지고 케이크 아메리카노 이거 두 개를 이렇게 시켜가지고 16,400원으로 시킨 거고, 얘네는 별도로 그냥 주문했어. 무슨 맛인지 궁금해가지고. 이거는 뭐 5,000 얼마인가 하고 이건 뭐 6,000원인가 뭐 그렇더라고. 지휘관 하기도 쉽지 않다고.
동디 나왔네, 동디. 자, 크로깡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슈크림. 슈크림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노래. 난 슈크림이 더 맛있는데? 얘는 약간 느끼하다. 느끼한 거 좋아하시면 추천. 우유 생크림. 우유, 순수 우유 크림 케이크인가 뭔가. 지휘관들 고생이 많아. 키링 얻으려고 평소에 먹지도 않는 이 케이크를. 이거는 방금 롤 케이크를 굉장히 물에 헹군 맛이야. 슴슴하다는 뜻이에요. 나쁜 얘기가 아니야. 근데 크림은 똑같은 것 같은데? 근데 얘는 빵이 중간에 조금 섞여가지고 크림 맛이 덜한 것 같아. 사실 지금 맨위치 맛 때문에 overclocking 됐어. 무슨 맛인지 잘 못 느껴. 개인적인 취향은 이거네요. 크림이 좋다. 자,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맨위치 성공적이고요, 여러분. 그 간고기 요리를 해서 샌드위치나 아니면 뭐 파스타나 밥 위에 얹어 먹으면 살짝 좀 부족할 것 같긴 해. 빵이랑 더 어울리긴 해. 를 할 때 써보시면 좋은 소스. 보통 그냥 토마토 캔 소스를 써보셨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굉장히 강화 토마토 소스인데 MSG의 맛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그런 맛이었다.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